손목닥터 9988 새 기능 미리 보기. 앱 오픈 때 살짝 훔쳐봤던 새로운 기능들을 소개합니다. 우선 순차적으로 오픈하는 기능으로는 밴드 데이터 수집 허용 범위 확대, 포인트 발생형 이벤트, in-app 서비스가 있다. 그 다음 완전 새로운 기능은 포인트 기부하기, 간편 로그인 서비스이다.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자. 첫 번째 데이터 수집 기능은 기존에는 밴드에서 측정한 수면, 산소 포화도, 스트레스 지수 측정값을 앱으로 가져오지 못했는데 이걸 해결한 것 같다. 두 번째 기능은 기존에는 이벤트에 참여한 후 집계하고 한참 후에 포인트가 지급됐었는데 이번에는 댓글을 입력하면 바로 포인트가 지급될 것으로 예상된다. 세 번째 in-app 서비스는 안정화 후 재개할 예정인가 보다. 이전 앱과 동일하게 구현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다. 그 다음 완전히 새롭게 탑재되는 기능인 포인트 기부하기 기능. 개인적으로 건강도 쌓고 기부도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아주 좋은 기능인 것 같다. 네이버, 카카오톡으로 간편 로그인하는 서비스도 있는데 매번 로그인 오류로 고생하던 걸 생각하면 빨리 오픈했으면 좋겠다. 앱 고도화 시킨다더니 뭔가를 뚝딱뚝딱 만들고 있긴 한 것 같다. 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앱 안정화가 우선이라는 점. 참고로 서울페이 전환 서비스는 공지된 대로 내년 1월에 재개될 예정이라고 한다. 그럼 다음에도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